이렇게 둘이 치든지 거리하고 둘이 치든지 쳐야 돼.
누구세요?
응?
아, 젊은 애들하고 치면 주환이도 있고 저기 건이도 있고 쟤도 있고.
야, 아저씨 나이 좀 생각해라.
내 나이 좀 생각해. 내가 지금 어?
야, 이거가 맞지.
8680번입니다. 이동찬
에?
너가 맞잖아, 거의.
젊은 애들하고 쳐야지. 나는 빠른 공 빠르게 치지.
나이 먹어봐, 새끼야.
한 게임 쳐. 치라고 했어요. 50대 넘어가면 안 돼.
만 잘 돼.
주황이 저 치고 칠 거야, 안 칠 거야? 어? 그거 둘이 쳐. 내가 주황이하고 칠게. 요 끝나면 내가 너
누구랑 쳐요? 아니, 주환이.
기조니까는 그 주황이를 치는 거야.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뛰면
나 한 개만 치면 갈 거야.
아니 근데 내가 요 이긴다고 그게.
체력
나 저쪽 이긴다고 그게.
아, 최대한 치다가
아니 왜? 아니 운동 안 했구나. 아, 왜냐면 얼굴을 보면 원래 이게 통실통실했는데 다 빠져버렸어.
장가가 그 사람 얼마 많이 떴는데, 이 새끼 이거.
에이, 지금 빠진 거예요, 빠진 거.
터진 것다, 이 새끼 이거.
승환이가 얼마나 통통한 줄 알아요? 얼마나 많이 빠졌는데. 그지? 그래. 난 딱 보면 알아. 얼굴 보면 알아. 승환이를 내가 아침마다 매일 봤는데, 그 친구.
자, 현현이 한 경기 하자.
재미있어요? 파워가 좀 나온 것 같습니까? 몇 좀 별로입니까? 파워 별로였어요? 그래요? 라켓을 바꾸니까 그러군요. 라켓을 바꿔서 그런 거예요.
뭘로 바꿨어요?
좀 무거운 걸로 바꿨어요. 75g짜리 어떻게 쳤어, 아저씨? 요넥스 FB짜리 75g이야 78g짜리 치다가 어제부터 바꾼 거야. 같은 걸로. 몇 그램? 85g인가? 24마리. 그걸로 한번 쳐보세요. 좀 노란 상자에 뭔데? 아니, 괜찮아요? 아니, 쳐보라니까. 근데 파워가 장난이 아니야.
너무 무거워요.
안 무겁다니까. 여기 아저씨들은 무거운 줄 알고.
그거. 한번 쳐봐요. 이게 각이 바로 나오죠. 이런 각이 아니고. 보통 치면은 이게 좀 이렇게 조금 포물선 그리면서 오거든. 포물선 그리면서. 좀 그렇지. 점프하고. 뭐라고 대답 좀 해, 이 새끼야. 이렇게 얘기하면. 그대가 내 곁에서 나중에
근데 왜 이렇게 무거워?
사드릴게요.
그것 때문에 나
이거 아까 잡는 법이
나 진짜 넘어졌어.
아까 이거?
진짜 넘어졌어. 날라갔어.
마음대로 편하게 하면
수정아 아이스크림 먹어. 아이스크림, 휘낭이가 아이스크림 먹으라고. 네? 수정아 아이스크림 먹어.
저는 얘기 왜 안 해요? 저는 얘기 왜 안 하냐고요?
아, 그래서
아이스크림.
라이트야, 라이트. 몇 사람이냐?
4위야, 4위. 샵에서 안 나가서. 한번 해본다고.
어머니 아이 드세요.
음료수는 밖에서 드셔주세요. <laughs>
아, 오늘 뭐 하는 거야?
네가 더 나빠.
아, 나비 씨, 희남 씨 뭐 하는 거요, 거기서.
아, 뭐 하는 거야?
아, 깜빡이 진짜 깜빡깜빡 미안.
비디오 촬영해놨어요?
아우.
끝나면 이렇게
같이 가자.
얘들이 오면은 저거는
아니, 아마 게임 안 되겠지.
근데
땄어요.
얘들 오면 옥수수 볶고 볶고 맞아. 넘어가면 돼.
내 친구랑 같이 헤매더라.
내가 1등이 아니라 그 요리하고 있어요.
희남이랑
어제
희남이랑 아니면
그렇지.
힘을 못 쓰더라. 내가 보니까 너는 희남이 아니면 똥뽕도 안 돼.
야, 우리도 마찬가지야.
야, 근데 태봉이 너무 너무 잘해. 근데 태봉이가 못 받는 거 다 잡아서, 그지?
아니, 너무 그대로야. 10점 넘어.
아니야.
아유.
그러지, 때문에 대봉이가
안 때려.
뭐 마음에 부담을 느끼지 않는다는 거야.
엄마, 그래요. 엄마.
부담이 없대, 부담이. 야, 둘이 들어와. 내가 정리랑 한번 할게.
아니, 지금 수선이랑 한번 하자, 오늘. 쟤 시커먼 애 찌뿌 보는 애.
누구랑 들어갈래?
나랑.
태봉이. 저 태봉이?
야, 한번 하잖아, 이 새끼야.
걔랑 나랑.
야, 끝나면 한번 하잖아. 아저씨 시간 없어.
그 누구랑 들어가?
지금 가요.
그럼 네가 그러면 정혜랑 들어가.
학원 가냐고.
아니, 야, 시간 정해진 시간까지 가야 되는데.
몇 시까지?
야, 그럼 내가 정혜랑 한번
엄마 몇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.
아니, 남복이랑 하자. 엄마는 이제 10시 반 전에.
아니, 근데 그 리포트를 오늘 써서 내일 제출하는 거 아니냐?
오늘 제출해야지.
몇 시까지?
몰라요. 나 집에도 못 가.
밥 먹어야지.
저녁 전까지 집에 가요. 아, 남복 그랑 들어가자.
그럼 됐지, 아무튼. 기다려봐. 기다린 게는야. 귀찮아, 막. 아저씨 잠깐만 하고. 아저씨가 싫으냐?
왜 싫고 좋고를 왜 그걸로 해요?
그럼 좀 양보하면 되지, 새끼야.
아저씨가 나한테 양보했어요.
이러고 있는데 양보하면 말이 되겠냐?
끝났다.
두바이가 끝났잖아. 그대로 봐봐.
왜 들어가잖아요.
아니, 이거
형님 한 번 더.
네. 저쪽 되어 있.